오늘 중국 본토와 홍콩 두 시장은 표면적으로는 서로 엇갈린 등락을 기록했지만 그 현상의 심층을 분석해보면 이는 단순한 시황의 차이를 넘어 두 경제 주체가 각기 다른 성장 사이클과 본질적으로 상이한 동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음을 알리는 중대한 신호탄이었습니다. 하루 동안 펼쳐진 이 극명한 대비의 본질을 이해하는 가장 정확한 분석의 틀은 바로 시장의 혈액이라 할 수 있는 자금의 성격과 그 이동 경로를 추적하는 것입니다. 본토 시장에서 나타난 장중 변화는 이미 시장 내에 포진해 있던 거대한 자금들이 지난 며칠간의 정책 주도형 랠리를 한 차례 소화한 후 더 높은 안정성과 성장 잠재력을 지닌 다음 투자처를 찾아 업종 간의 경계를 넘나드는 내부적 포트폴리오 대이동 과정이었습니다. 이는 기존의 상승 동력이 한계에 부딪히고 새로운 동력을 모색하는 일종의 성숙 단계로의 진입을 의미합니다. 반면 홍콩 시장을 뜨겁게 달군 강력한 상승세는 수개월간 시장을 억눌렀던 지정학적 및 규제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변곡점에서 외부로부터 새로운 성격의 중장기 전략 자금이 대규모로 유입되며 시장 전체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재평가하는 구조적 가치 재정립의 서막이었습니다. 이는 오랜 침체기를 벗어나 새로운 성장 사이클의 출발점에 섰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결국 오늘 하루는 본토가 한 단계의 성장을 마무리하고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숨고르기 및 재정렬 국면에, 홍콩은 새로운 상승 파동을 일으키는 에너지 축적 및 분출 국면에 진입하는 두 시장의 운명이 갈리는 역사적인 분기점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본토 시장의 흐름을 시간순으로 복기하며 그 심리를 추적해보면 아침의 시작은 의심의 여지 없이 강력한 낙관론과 그로 인한 자신감이 시장 전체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지난주부터 이어진 5거래일 연속 상승이라는 기록은 투자자들의 심리에 강력한 긍정의 관성을 부여했고, 이는 시장이 하락보다는 상승에 더 무게를 두는 심리적 편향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상징적인 저항선으로 여겨졌던 3600선의 돌파는 단순한 숫자의 변화를 넘어 시장이 기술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새로운 상승 채널로 진입했다는 강력한 신호탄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와 같은 자신감의 가장 깊은 뿌리에는 중앙정부가 국유금융기관의 상장 지수펀드 ETF 매입과 지속적인 유동성 공급을 통해 시장의 급격한 하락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는 강력한 정책적 신뢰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 신뢰는 일종의 보이지 않는 안전망, 즉 policy put으로 작용하며 투자자들의 위험 선호 심리를 자극했고, 그 결과 장 초반의 매수 열기는 특정 유망 섹터에 국한되지 않고 시장의 중심축인 대형 금융주를 필두로 경기 회복의 대표 주자인 경기 민감주까지 시장 전체를 아우르는 광범위한 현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개별 기업의 미시적 가치 분석보다는 정책이 이끄는 거시적 상승 흐름 자체에 동참하려는 시장 참여자들의 집단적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하게 타오르던 이 낙관의 불꽃은 오후 세션에 들어서면서 그 기세가 급격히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변화가 시장의 근간을 뒤흔드는 외부의 돌발 악재나 기업들의 펀더멘털 훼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의 집단 지성이 한 단계 진화하며 나타난 지극히 합리적이고 필연적인 과정에 가까웠습니다.
며칠간의 가파른 수직 상승이 이미 정책 호재라는 재료의 효능을 주가에 거의 남김없이 반영시켰으며 그 기대감이 단기적으로 가격에 과도할 정도로 선반영되었다는 냉정한 현실 인식이 시장 전반의 공감대를 형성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정책이라는 안전망이 추가적인 하락을 막아줄 수는 있겠지만 그것만으로 주가를 현재 수준 이상으로 계속해서 밀어 올리기에는 동력이 부족하다는 이성적인 판단이 고개를 든 것입니다. 이 미묘하지만 결정적인 인식의 전환점에서 투자자들의 행동 양식은 묻지마 추격 매수라는 다소 맹목적인 단계에서 다음 상승 파동을 이끌어갈 실질적인 주도주는 과연 무엇인가를 근본적으로 묻는 선별의 과정으로 질적인 전환을 이루었습니다. 오후 들어 지수는 하락했지만 시장의 총 거래대금은 견고하게 유지되었다는 데이터는 이러한 분석을 명확하게 뒷받침합니다. 이는 자금이 공포에 질려 시장을 떠난 것이 아니라 더 높은 수익률과 더 낮은 변동성이라는 새로운 목표를 찾아 시장 내부에서 활발하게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고 있음을 방증하는 가장 강력하고 객관적인 증거였습니다. 이 거대한 자금의 내부 이동, 즉 포트폴리오 재조정은 매우 논리적이고 뚜렷한 방향성을 가지고 전개되었습니다. 시장 전반의 상승 흐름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며 오전에 강세장을 이끌었던 대형 금융주와 일부 경기 민감 섹터에서는 점진적으로 차익을 실현하려는 매물이 꾸준히 출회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빠져나온 유동성은 정부의 정책적 지원이라는 안전판은 여전히 유효하면서도 동시에 기업 자체의 실적이라는 확실한 성장 동력을 갖춘 곳으로 조용히 하지만 꾸준히 흘러 들어갔습니다. 구체적인 예로 정부의 인프라 투자 확대 정책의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되어 향후 수주와 이익 증가의 가시성이 높은 관련 업종이나 외부 경기 변동에 비교적 둔감하고 견고한 내수 시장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이익 성장이 예상되는 필수 소비재 및 내수 중심 서비스 관련 업종들은 오후의 조정장 속에서도 거래량이 줄지 않거나 오히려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오늘 본토 시장의 움직임은 단순한 기술적 조정이나 숨고르기를 넘어 시장의 핵심 성장 동력이 막연한 정책 기대에서 구체적인 실적 검증으로 이동하는 구조적 전환의 서막을 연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5거래일간 이어졌던 양봉의 행진이 멈춘 것은 기술적 피로감이나 단순한 차익 실현 때문만이 아니라 시장이 한 단계 더 성숙하고 건강한 상승을 위한 다음 단계로 진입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필연적인 성장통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러한 본토 시장의 신중하고 복잡한 내부 동력 전환 과정과는 완벽하게 대조적으로 홍콩 시장은 단순하면서도 강력하고 폭발적인 한편의 서사시를 써 내려갔습니다. 오늘 홍콩 증시의 급등 현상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핵심은 지수 상승률이라는 숫자 자체가 아니라 시장으로 유입된 자금의 성격과 규모의 질적인 변화에 있습니다. 하루 거래 대금이 3천억 홍콩 달러를 가뿐히 넘어서는 순간 이는 지난 수개월, 길게는 수년간 홍콩 시장의 깊은 저평가 상태를 인지하고 있었으면서도 지정학적 리스크와 규제 불확실성이라는 안개 속에서 진입을 망설이던 거대한 규모의 글로벌 기관 자금이 마침내 본격적으로 행동을 개시했다는 명백한 선언이었습니다. 더욱 중요하게 분석해야 할 점은 홍콩으로 밀려 들어온 이 거대한 자금이 단기적인 시세 차익만을 노리고 치고 빠지는 투기성 핫머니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시장의 강력한 상승을 이끈 주역이 변동성이 큰 일부 소형 테마주가 아니라 홍콩 시장의 근간을 이루고 미래 성장성을 담보하는 대형 기술주와 경제의 안정성을 상징하는 핵심 금융주 그리고 인류의 미래와 직결된 바이오 섹터였다는 점은 이번 자금 유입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을 넘어 현재의 비정상적인 저평가 상태를 해소하는 valuation 회복과 미래의 중장기적 성장 잠재력이라는 두 가지 명확한 목표를 동시에 겨냥한 매우 전략적인 자본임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홍콩 시장이 이처럼 오랜 침묵을 깨고 새로운 자금의 최종 목적지가 된 배경에는 여러 개의 톱니바퀴가 정확하게 맞물려 돌아가듯 여러 긍정적인 요인들이 가장 이상적인 시점에 동시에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첫째, 글로벌 거시 경제 환경의 변화, 즉 미국을 필두로 한 주요국의 긴축적인 통화 정책이 막바지에 이르렀고 향후에는 완화 기조로 전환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글로벌 유동성 환경의 결정적인 변곡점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달러 강세의 압력을 완화하고 홍콩 달러 페그제를 유지하는 홍콩 자산의 상대적인 매력을 크게 부각시키는 효과를 가집니다. 둘째, 중국 본토의 정책 기조 변화입니다. 특히 지난 몇 년간 홍콩 증시의 기술주 섹터 전체를 억눌렀던 가장 큰 족쇄였던 플랫폼 기업에 대한 규제 강도가 완화될 것이라는 지속적인 신호는 투자 심리를 옭아매던 가장 큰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셋째, 인공지능 AI와 같은 신기술 분야에 대한 글로벌 투자 모멘텀이 홍콩에 상장된 유수의 중국 기술 기업들의 잠재력을 재부각시키면서 이들을 매력적인 투자 대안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홍콩 금융 당국이 새로운 규제 체계를 선진적으로 정비하고 디지털 금융과 같은 미래 산업에 대한 제도를 명확히 하면서 홍콩이 가진 국제 금융 허브로서의 시스템 안정성과 신뢰가 다시 한번 강화되었습니다. 이 네 가지 강력한 논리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가치는 매우 싸지만 여러 리스크 때문에 당장 들어가기에는 매력적이지 않던 시장이라는 과거의 낡은 인식이 마침내 깨지고 홍콩이 가진 깊은 저평가 매력이 한꺼번에 폭발적으로 분출하게 된 것입니다. 두 시장의 상황을 종합하여 전문가들이 내놓은 중장기 전망과 그에 따른 투자 전략을 살펴보면 그 최종적인 방향성은 의외로 비슷한 긍정론에 뿌리를 두고 있지만 현재 시점에서의 구체적인 접근 방식과 전략의 온도에서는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본토 시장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오늘의 조정을 결코 약세 신호로 해석하지 않고 오히려 정책이 만들어준 견고한 바닥 위에서 시장이 자생력을 키우는 건강한 과정으로 평가합니다. 정책에 대한 기대감만으로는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어렵다는 공감대가 형성된 만큼 지금은 시장 전체의 상승을 추종하기보다는 다가오는 8월 중간 실적 발표 시즌을 겨냥하여 정책적 수혜와 실제적인 실적 개선세가 동시에 확인되는 우량한 핵심 자산을 선별적으로 포트폴리오에 편입해야 한다는 신중하고 정교한 접근법이 공통된 조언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즉, 옥석 가리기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반면 홍콩 시장에 대한 전문가들의 전망은 이와는 대조적으로 훨씬 더 공격적이고 낙관적인 색채를 띱니다. 다수의 전문가는 오늘을 단순한 하루의 상승이 아닌 홍콩 시장이 마침내 새로운 국면으로 진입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자 본격적인 valuation 회복의 출발점으로 규정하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홍콩 시장이 여전히 글로벌 주요 시장 대비 현저한 저평가 상태에 놓여 있고 이번에 유입된 자금의 성격이 장기적인 시각을 가진 전략적 투자라는 점에서 이번 랠리는 단발성 기술적 반등을 넘어 지속성을 가진 중장기적 상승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홍콩 시장에 대해서는 변동성을 감수하더라도 valuation 부담이 여전히 낮은 기술주와 금융주 등 핵심 성장 섹터를 중심으로 기회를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포지션을 구축하는 공격적인 대응 전략이 유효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하루 본토와 홍콩 두 시장이 우리에게 보여준 전혀 다른 모습은 단순한 등락률의 차이를 넘어 각 시장이 처한 성장 사이클의 단계가 얼마나 다른지, 그리고 그들을 움직이는 에너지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준 한편의 깊이 있는 드라마였습니다. 본토는 이미 정책이 차려준 한 차례의 화려한 잔치를 성공적으로 소화한 뒤 이제 실적이라는 내실을 다지며 다음 단계의 도약을 위한 힘을 재정비하는 성숙과 준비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반면 홍콩은 오랜 시간 동안 억눌려왔던 가치와 잠재력이 새로운 자본의 유입이라는 기폭제를 만나 폭발하며 본격적인 가치 재평가와 중장기 성장 기대가 한꺼번에 가격에 반영되기 시작하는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두 시장 모두 다시 기회를 찾고 있지만 한쪽은 한 템포 쉬어가며 방향을 재정렬하고 있고 다른 한쪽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전력 질주를 시작한 것입니다. 내일의 시장은 오늘의 이 의미 있는 전환점이 단순한 하루의 흐름으로 끝날지 아니면 각기 다른 거대한 중장기 랠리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역사적인 신호탄이 될지에 대한 첫 번째 답을 우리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이처럼 시장의 표면 아래에서 흐르는 자금의 깊은 속내를 읽어내는 것이야말로 앞으로 다가올 변화의 파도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항해술이 될 것입니다. 시장은 매일 변합니다. 표면적인 지수의 움직임만 보고 따라가다 보면 중요한 전환점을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자금의 방향과 심리의 변화를 매일 같이 읽어드리겠습니다. 내일 시장이 어떤 답을 내놓을지 함께 보시죠. 구독해 두시면 이런 흐름의 변화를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